안녕하세요. 벌써 코로나와 함께한 시간이 이 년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이 년째 쓰고 있네요. 매일 쓰는 마스크, 여러분은 어디에 보관하십니까? 저는 바로 이곳에 보관합니다. 바로 신발장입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신발을 벗듯이 마스크도 바로 벗고 싶잖아요. 그래서 문에서 가장 가까운 신발장에 이렇게 고리를 걸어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마스크가 흰색이니까 신발장에 떡하니 걸어놔도 별로 눈에 거슬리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고리도 흰색으로 샀기 때문에 눈에 띄지 않게 하였습니다. 저희 가족 수대로 네 개입니다. 저랑 남편 그리고 첫째, 둘째의 마스크 자리입니다. 순서는 나이 순이고요. 이렇게 걸어놓으면 바닥에 올려놓는 것보다 훨씬 위생적입니다. 흰색 고리는 다이소에서 샀는데요. 이렇게 공기를 압착해서 붙여놓는 방식인데 아무래도 접착제로 붙이는 것보다는 잘 떨어지긴 합니다. 그래도 매일 떨어지는 건 아니고요. 가끔씩 떨어지기 때문에 그때마다 다시 붙여놓긴 합니다. 이게 귀찮으신 분들은 접착력이 좋은 것으로 확실히 붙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는 접착제 자국이 남을까봐 이렇게 눌러 붙이는 방식으로 골랐습니다. 현관 옆에는 새 마스크도 이렇게 준비해 놓았습니다. 구사 마스크랑 덴탈 마스크입니다. 그래서 출근하거나 학교 갈 때 바로 꺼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 오면 이렇게 마스크를 바로 이곳에 걸어 놓습니다. 마스크 버릴 때는 귀찮긴 하지만 마스크 줄을 가위로 잘라서 양쪽을 잘라내고 버립니다. 왜냐하면 이 마스크 줄에 비둘기 발이 잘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끈을 잘라내고 버리면 마음이 조금 위안이 됩니다. 여러분도 마스크 자리가 아직 없으시다면 걸어두기 편하고 눈에 띄지 않는 그런 곳에 마스크 자리를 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간편합니다.